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칠백삼십삼 일차고요. 오늘은 가만히와 관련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은 하나하나가 독립적인 입법기구예요. 교과서에도 실려있죠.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으라는 소리를 한 의원이 있습니다. 뚱딴지 같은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국회에서 들려온 소식입니다. 이 말을 한 당사자는 불과 일 년 전에 초선 의원들은 소신있게 발언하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자신에게 표를 던져달라는 말을 이렇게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쉽게 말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고집불통이라는 평을 듣지는 않아요. 어떤 면에서 보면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않고 타협하지 않는 것보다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신뢰하기 어렵다는 데 있죠. 사람을 신뢰한다는 것은 믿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신뢰하기 어려운 경우 대표적인 예는 소신 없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신이 한 말도 언젠가는 반대로 말하게 되는 거죠. 신뢰하기 어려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말을 바꾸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일종의 요행수를 노리는 것도 있습니다. 나만 살아남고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 상황만 모면하면 된다는 생각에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상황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자가당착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가당착이란 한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앞뒤가 맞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결국 신뢰하기 어렵다는 말이죠. 신뢰는 한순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긴 시간 꾸준히 진행되어야 하고요. 스스로를 굳건하게 세워야 가능한 일입니다. 상황에 따라 말을 바꾸는 것은 신뢰를 형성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신뢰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언행일치죠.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면서 행동은 이와 반대로 하는 경우 신뢰하기 어렵겠습니다. 결국 신뢰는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언행일치가 되어야 하겠죠. 자신이 한 말을 실행해야 합니다. 언행일치는 스스로를 지키는 힘이고요. 자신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누가 지켜주지 않잖아요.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도 지켜주지 않습니다. 언제 뒤통수를 칠지 모르기 때문이죠. 자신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혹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는 없는지 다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오늘의 한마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봅니다. 소신을 가지고 일하면 언젠가는 빛을 보게 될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네, 오늘 가만히와 관련된 말씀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적극적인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